오토데스크 인강이 시즌 파이브를 맞았습니다.
이번 시즌의 주요 내용은 디자인 오토메이션입니다.
설계의 끝은 설계 자동화라고 할 수 있죠. 설계 자동화라고 하면 굉장히 어렵게만 생각을 하시는데 어, 인벤터의 iLogic을 사용을 하면 굉장히 쉽게 설계 변경이 가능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설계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 설계 변경을 할 때도 아이콘 그리고 옆에 그림만 보고서 쉽게 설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제가 이번 시즌에 준비한 모델링은 이제 총 세 가지인데요. 그 중에서 두 가지가 이제 sweep을 이용해서 이제 모델링을 하는 기법을 준비를 했습니다. 어떤 형상들을 이제 모델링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번 시즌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어느덧 오토데스크 인벤터 강의가 시즌 파이브까지 왔네요.
어, 네.
네.
대단합니다. 이게 다 여러분들의 사랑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.
좋아요와 구독은 저희한테 늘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?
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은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문의 주시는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